안녕하세요, 포철입니다. 오늘 영상은 지난 영상 이벤트 당첨자 발표 영상이에요. 자, 당첨자 발표하기 전에 좀 설명드릴 게 있어요. 지난 당첨자분들 계시죠? 두 분. 그 두 분이 아직 정보를 안 보내주셔서 제가 꼭 정보를 받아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아래에 있는 메일로 정보를 꼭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보는 이제 저 구독이 되어 있다는 상세 정보를 하나 보내주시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주소랑 전화번호, 성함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또 당첨자분들을 뽑아볼게요. 지난 영상은 러시 6탄 선행 체험회였고요. 26분이 이제 코멘트 달아주셨고, 행운 펄기아. 자, 이 행운 펄기아는 빨간색 행운 펄기아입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잡았던 거죠. 자, 그러면은 바로 추가를 하고 뽑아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어떤 분이 될지. 오, 이벤트 참여 아니다. 생물TV님 꼭 확인하셔서, 생물TV님도 아까 제가 여기 메일 써드렸죠. 요 메일로 꼭 보내주세요. 구독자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. 그리고 주소 꼭 성함, 전화번호 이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은 이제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다음 영상에는 이벤트가 없을 예정이에요. 왜 그러냐면은 제가 지금 여기 당첨자분들 먼저 다 보내드리고 확인을 하고 좀 하고 싶어요. 계속 못 보내고 이렇게 이벤트만 쌓이면 제가 뭐 어쨌든 신뢰도 그렇고 좀 불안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제 생물TV님 것까지 다 보내놓고 제가 다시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이벤트는 뭐 계속 할 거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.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요거 다 보내놓고 또 바로 이벤트를 할 예정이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